형!
어?
오늘은 또 뭐 하는 거야?
오늘은 아반떼 케이쓰리 쓸만한 차 하나 찾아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이거 여덟 대째야, 여덟 대째 점검하고 있어.
아하. 이야, 여덟 대째. 아, 케이쓰리 형이 점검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는데, 얘가 또 고질병이.
음. <laughs> 고질병.
네.
자, 그럼 내가 이 고질병 설명을 좀 해줘 볼게.
네.
이 차는 아반떼 케이쓰리는 되게 작잖아.
파워트랙 너무 편하지.
너무 편해. 어, 운전이 편하지.
네.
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차는, 어, 유지비가 되게 적게 들어.
그렇죠.
그러니까 고장날 것도 별로 없는데 고장이 나서 수리를 해도 수리비도 적고, 그 다음에 기름값 유지비가 되게 적게 들잖아.
음흠. 음. 그쵸.
그러니까 누가 타겠어?
아무래도 뭐 처음 타시는 분들, 초보자들, 사회 초년생들.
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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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. 일단은 그 사람들의 특징은 뭐야? 젊은 사람들이잖아.
그쵸, 젊죠.
어, 혈기왕성.
혈기왕성.
좋아.
돌도 씹어먹고 안 되는 건 되게 하고 추워도 옷도 안 입고 멋부리고.
어, 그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그래서 대부분 이 차를 사는 사람들은 젊기 때문에 급가속을 좀 많이 해. 어, 급가속도 하고 급감속도 많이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이 차의 문제점들이 발생을 해.
아하. 그쵸. 발생하죠.
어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이 사람들은 또 젊다 보니까 그 전에 차를 관리를 해본 적이 없어.
없죠.
이 케이쓰리 아반떼는 일단 사고도 많고, 그 다음에 관리가 좀 잘 안 돼.
네, 네.
과속을 많이 했어. 급가속하고 급감속했어.
네.
그럼 첫 번째 생기는 게 문제가 뭐야?
엔진이 좀 문제가 생기겠죠.
그렇지. 어, 엔진오일 감소. 그냥 왠지 모르게 좀 부조도 있고, 음, 그런 문제점이 있어.
부조도 있고.
자, 두 번째, 또 급가속을 하고 그러면 항상 생기는 누유.
음, 누유.
그렇지, 누유.
아하.
어, 잘 타신 분들은 그런 누유 없는 차도 많아.
네. 많죠.
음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급가속하고 확 돌리고 <laughs> 야, 핸들 한번 돌려볼게.
또 확.
내가 쭉 돌리는데 쿵 소리 나지.
네. 아, 딱 걸렸네.
쿵.
끝까지 쾅.
<laughs> 이러면 이제 조향장치에 유격이 생겨. 그리고 딸깍딸깍 소리 나고 까락까락 소리 나고.
유격이 생기죠. 소리 나죠? 소리 나죠?
그래서 이제 뭐 스몰 베어링, 커플링 이런 데 생기고, 맨 밑에 보면 웜 기어라고 있어.
커플링, 웜기어.
웜 기어에서도 딸깍딸깍 소리 나고.
그쵸.
또 그런 문제, 그렇지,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.
소음이 좀 발생을 하겠죠.
그 다음에 차 방지턱 같은 거 막 넘어가고 막 하잖아.
네.
그러면 이제 밑에 현가장치 부분에 lower arm, upper arm, 뭐 stabilizer link 이런 데에 다 문제가 생겨. 그래서 찌그덕 찌그덕 딸깍딸깍 소리가 나.
그쵸. 그렇죠, 그렇죠.
지금 말한 것들이 이 차들의 고질병이야. 또 저기 앞에 전조등 있잖아.
네.
이 아이들 한 칠 년 뭐 이렇게 지나면은 약간 노랗게 떠.
음.
그런 것도 뭐 고질병이란 고질병이고, 그 다음에 요, 요 보시면은 여기 이런 거, 이게 이제 아반떼는 더 심해.
음. 네.
아반떼는 더 심한데 요런 것들이 빠져.
이야, 그래도 얘는 멀쩡하네.
<laughs> 얘는 되게 멀쩡해.
녹아내린 것도 있더라고요.
음, 그래, 맞아. 그리고 여기 부분도 많이 긁혀.
많이 긁혀요.
많이 긁혀, 여기 부분도. 어.